자석 자동차. 띠리리란 띠띠. 안녕하세요, 준혜핑이에요, 준혜. 오늘은 제가 새 친구를 데리고 올 거예요. 이름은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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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든. 이름은 자석 자동차예요. 아참, 친구가 또 있어요. 뚝딱핑이에요, 준혜. 여기다 좀 쉬어야겠다. 오늘은 어디 가서 조각상? 응? 준혜핑! 누가 말한 거야? 어? 아무도 없는데? 음, 이상하다. 으, 준혜핑 잠만 자고 다시 찾아봐야겠다. 찾으러 고고. 흠, 도대체 누가 말한 거야? 음, 음, 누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찾아주세요. 준혜핑! 어? 준혜핑! 나야, 뚝딱핑! 음, 근데 여긴 왜 왔어? 음, 너네 집에서 하룻밤 자려고. 아, 그래? 그럼 알겠어. 음, 근데 뭐하고 놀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솜이에요. 오늘은 자석의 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붙었죠? 이거는 자석이에요. 이 부분은 S극이고 이 부분은 N극이에요. 자, 이제부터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다른 극이 만나면 붙어요. 하지만 같은 극이 있을 땐 밀어주세요. 밀어져라. 이렇게 붙은 것은 인력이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는 것을 척력이라 해요. 알겠죠? 어?
자석의 힘이 뭐지? 엄청 궁금하다. 그럼 다시 달솜이네 유튜브로 보면 될 거야. 그럼 달솜이네 안녕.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